시작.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아, 폼페이 최후의 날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칠십구 년도 팔월 이십사일 날 화산이 폭발하면서 사치, 향락, 죄악의 도시인 폼페이를 용암이 뒤덮어요. 도시 자체가 이제 완전히 폐허가 돼버리죠. 이 영화의 한 여인이 용케 탈출을 했어요. 근데 탈출을 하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집안에 있는 금고에 있는 금은 보석을 두고 왔단 말이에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되돌아가요. 사람들이 막 탈출하고 도망가느라고 난리인데 그 사이 비집고 돌아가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한지 몰라요. 드디어 금고 앞에 도착을 해요. 문을 열어요. 금은 보석을 챙겨요. 품에 안아요. 이제는 탈출해야죠 다시. 근데 건물에 깔려서 죽어버려요. 바보죠. 다른 사람들은 탈출을 못해서 안달인데 탈출했던 사람이 다시 되돌아가다니 진짜 바보 같은 짓이죠. 근데 여러분, 이 여성하고 비슷한 여성이 성경에 나오죠. 롯의 아내가 그런 여자이죠. 천사들이 지시를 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이 소돔성 멸망시킬 거야. 십오 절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돌아보지 말아라. 돌아보지 말아라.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하늘 곧 하늘, 하늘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왜 뒤돌아봐요? 뒤돌아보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왜 뒤돌아봤겠어요? 집이 있잖아요. 돈이 있잖아요. 금은 보석이 있잖아요. 미련. 그 미련을 못 버리는 거예요. 하, 그 아까운 거, 아까운 거. 아우 하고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돼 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합니다. 굉장히 고통을 많이 겪죠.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들으셨어요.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고통이 심했느냐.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벽돌을 구워요. 비돔이란 성을 지어요. 람셋이란 성을 지어요. 인건비 안 줘요. 월급 안 주고 노동력만 착취를 하는 거예요. 아들들을 죽여요. 하수에 버리는 거예요. 내가 아들을 낳는데 이 아들을 에집트의 군인들이 와서 하수가에 버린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셔서 기적을 행하시죠. 양의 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세요. 지금 우리 시대하지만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는 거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오는 애굽의 군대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하나님이 밤새도록 홍해물을 가르세요. 그동안에 공격하지 못하도록 흑암으로 애굽 사람들의 눈을 가려버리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너가고 애굽 사람들은 수몰돼요. 이제 광야를 지나면서 가나안 땅을 바라봐야 되는데요. 애굽을 바라봐요. 애굽을 생각해요. 이게 문제죠. 이렇게 성경이 말씀을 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그 땅은 가나안이죠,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민수기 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가나안을 바라봐야 되는데, 가나안을 생각해야 되는데 애굽이 좋았잖아. 애굽으로 가자 이러고 있어요. 이런 부분도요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민수기 십일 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애굽에 있을 때 뭐 있는데 노예였잖아요. 애굽에 있을 때 뭐 있는데 아들들 죽였잖아요. 아니 살아있는 아들을 하수구에 던져서 죽여버리는 이 끔찍한 일을 경험하던 곳이 애굽이란 말이에요. 근데 애굽에 있을 때는 좋았는데 지금 광야가 힘들다고, 이 광야가 불편하다고, 이 광야 속에서 내 감정이 지금 안 좋다고.
애굽이 좋단데 애굽이 있을 때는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명확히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따라합시다. 뒤돌아보는 자는 자격이 없다. 한 번 더. 뒤돌아보는 자는 자격이 없다. 자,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을게요. 시작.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한 사람이 말해요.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귀하죠. 주님 따르겠다고 그러니까 세상 따르지 않고 죄악 따르지 않고 마귀 따르지 않고 예수님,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얼마나 귀하냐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그 예수님을 따르겠다. 잘한 거예요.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 단서가 붙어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님을 지금 따라 나서면은요, 언제 부모님 얼굴을, 형제 자매 얼굴을 또 볼지 장담을 못해요. 여러분, 예수님도 제자들을 데리고 이곳저곳 돌아다니세요. 때로는 갈릴리 바닷가를 거니시고 가버나움을 가시고 가나를 가시고 나사렛도 가시고 예루살렘도 가시고 다양한 지역에 다니셔요. 이방 지역, 거라사 지역도 가시고 주로 유대 국한이 되지만 이게 다니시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의 얼굴을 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 얼굴 보겠다고 아들 있는 곳을 찾아오는 장면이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 나와요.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예수님이 이럴 정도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똑같은 거예요. 집에를 들릴 겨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주님을 따르면은 언제 또 부모님들 가족들 얼굴 볼지 모르니까 가서 얼굴 잠깐 뵙고 작별 인사드리고 그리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이해할 만하잖아요. 어, 알았어, 갔다 와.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해요. 결국은 여기서 사라지고 말아요.
여러분, 쟁기를 잡았어요. 밭을 가는 거죠. 이 쟁기를 잡고 밭을 가는 사람이 앞에는 목표 하나를 바라봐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반듯하게 갈아져요. 근데 뒤에 뭐가 있나 궁금해서 뒤를 돌아보는 순간 이 쟁기 방향이 어그러지면서 이 밭 가는 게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롯의 아내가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교인들은, 지금 목회자들은 정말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고 가느냐, 가나안을 바라보듯이. 광야가 어려운 거 맞아요. 물이 없죠. 먹을 게 마땅치 않죠. 낮에는 덥죠. 밤에는 춥죠. 아말렉 같은 족속들이 공격하죠. 길이 험하죠. 근데 여러분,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세요. 할렐루야. 므리바의 반석에서 물을 내세요. 할렐루야. 구름 기둥으로 그늘 주세요. 불 기둥으로 온기 주세요. 방향을 안내하세요. 아말렉을 이기게 하세요. 메추라기를 먹이셔요. 요단강을 가르시고 승리를 거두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셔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주인이 되게 하세요. 이젠 노예가 아니라 자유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허락하세요. 그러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전진하고 전진하고 전진해야 되는데 왜 애굽에 있을 때는 이러고 있느냐고요. 이런 패턴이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 생활이 마냥 편합니까? 신앙생활이 마냥 좋기만 합니까? 다 나를 이해해주고 격려해주고 박수 쳐주고 잘해주는 사람만 있습니까? 막 돈 팍팍 들어오고 막 염려 하나도 없고 막 성공 출세 명예 막, 막 굴러 들어오고 그럽니까? 때때로는 이 광야 같은 것들 겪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럴 때 우리가 바라볼 것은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이시거든요. 위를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베드로의 실수가 많잖아요. 이 베드로는 참 주님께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많이 잡게 하세요. 그리고 따라오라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누가복음 오 장에 나옵니다. 그대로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표적을 봐요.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자기 눈으로 목격을 해요. 영광이죠. 너무나 큰 영광이죠. 거기다가요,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아 본인이 이제 말씀도 전해요. 본인도 표적을 행해요. 우여곡절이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또 만나주세요. 근데 이 베드로가요, 뒤를 돌아봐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죠. 삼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찾을 필요 없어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으니. 만약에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까지 베드로를 찾아가지 않으셨더라면, 그리고 다시금 사명을 주지 않으셨더라면 베드로는 여기서 사라지고 말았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굳이 그 베드로 있는 바다까지 가요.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 버린 베드로를 찾아 나서세요. 숯불도 펴놓으시고 물고기도 구워주시고 떡도 주시고 그리고 사명도 주세요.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이 사건 이후로 베드로는요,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아요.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지 않아요. 앞만 보고 달려가요. 이제는 우리인데 우리도 뒤돌아보지 맙시다. 뒤돌아보지 맙시다. 앞을 바라봅시다. 특별히 우리는 방향이 이제 명확하게 정해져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데 전력을 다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여러분, 피곤할 일이 있다니까요. 낙심할 일이 있다니까요. 원수마귀가 발악을 한다니까요. 우리 믿음을 거꾸로 드리려고, 열심 내지 못하게 하려고, 시험 들게 만들려고, 맥이 풀리게 만들려고, 주님의 일에 전력하지 못하게 하려고, 예배하지 못하게 하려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려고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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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거든요. 환경 통해, 사건 통해, 물건 통해, 사연 통해, 환경 통해, 장애물 통해, 문제 통해, 사람 통해. 그건 피곤해요. 낙심이 돼요. 근데 피곤하고 낙심하고 여기에 눌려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방법은 하나요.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자기에게 오래 참으신 예수를 생각하라.
여러분, 예수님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바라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피곤해요. 낙심해요. 힘 빠진단 말이에요. 그럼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뒤돌아보지 말고 예수를 바라보자. 힘차게 뒤돌아보지 말고 예수를 생각하자. 바울의 고백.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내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하고. 세상이든 죄악이든 옛삶이든 뒤돌아보지 말고 이제 뭐 미련 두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가야 돼요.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쳐다보면서 날마다 전력 질주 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이 이제 노년이 되어서 이제 오늘 내일 하는 거예요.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때 우리의 삶의 고백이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되면 좋겠어요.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다. 아멘. 나 달려갈 길 달렸어. 내 믿음 지켰어. 선한 싸움 싸웠어. <laughs> 이래야죠. 뒤돌아보다가 인생 낭비했어. 선한 싸움 싸우지 못하고 패배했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선한 싸움 싸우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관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거, 재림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루를 걸어가는 사람, 그들에게도 의의 면류관을 하나님이 씌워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기필코 쓰고 말 거라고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 여러분들도 다 씁시다. 그날 찾아, 찾아다녀야지 우리 성도들. <laughs> 머리에 면류관 있는지 없는지. 아우, 장미 집사님 봤더니 면류관이 보석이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렸는지. 예? 예? 우리 강서영 집사 면류관 봤더니 와, 목이 꺾이게 생겼어요. 무, 무거워가지고. 어. 근데 누구를 봤더니 <laughs> 맨머리 맨머리. 이러면 안 돼요. 마지막 따라합시다. 뒤돌아보는 자는 자격이 없다. 아멘.